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오늘은 이제 휴림 로봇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금일 이 종목 마이너스 0.67%로 어제에 이어서 이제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현재 이 구간에 이제 저항이 밀려가지고 그 후로 지속적으로 이제 하락을 이어가는 모습인데, 현재 그래도 21선 위로 다시 한 번 더 올라서면서 이를 이탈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다시 한 번 더 이 구간 상단 2,000원까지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평단가가 이런 단기 고점들에 이제 물려 있거나 이미 비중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대응이 조심스러운 분들, 자, 이제 그리고 어느 구간에서 추가로 대응하면 좋을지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릴 예정이고요. 이 종목이 다시 한 번 더 이 구간을 넘어서는 상승 흐름을 보일지, 그럼 이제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면 될지 관련해서 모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자로 이제 삼성두산 덕에 로봇주 고공비행을 한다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근데 이제 사실상 주가 흐름을 보면 어제자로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바로 이렇게 하락을 했죠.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오히려 빠진 겁니다, 여러분들. 자, 아마 이 뉴스를 보고 거래하신 분들은 이 구간에 이제 물린 사람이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 뉴스라는 게 이래요. 주가의 방향성을 담보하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돼요. 뉴스 물론 중요합니다. 근데 참고용으로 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뉴스가 맹목적으로 여러분들 거래의 근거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이 종목 외에도 이렇게 뉴스를 보고 거래하다가 여태까지 고점에 물린 경험들 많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그렇기 때문에 뉴스를 맹목적으로 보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드린 거고요. 자, 저 김 대표가 누군지 잠깐 좀 말씀을 드리면, 자, 보시면 이제 지난 7월달 이제 키움 영웅전에 참가했던 제 실제 기록입니다. 당시 이제 1%까지 제가 만들었었는데, 여러분들 이 1%라는 수치 장난으로 찍어볼 수 있는 수치 아니잖아요. 그렇죠? 제가 이렇게 거래를 한 게 뉴스만 보고 거래를 한 걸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뉴스는 참고로 합니다. 참고. 이게 거래 근거는 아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 돈의 흐름을 보는 거예요. 이거 저 김 대표가 잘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저 한번 믿어보세요. 저 김 대표 한번 믿어보시라는 겁니다. 저 김 대표가 도대체 뭘 하길래 이렇게 1%까지 찍었는지 영상 끝까지 보시고, 그래도 해결이 안 된다 모르겠다 그러면 이 번호 여기로 합류 한번 남겨주세요. 합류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으로 여러분들 초대해 드릴 겁니다. 눈으로 직접 보시고 이 김 대표가 뭔 짓을 하면서 거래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해 보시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지금부터라도 수익을 내고 싶다면 현 구간 대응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꼭 반드시 대응을 해야만 하는 구간이다라고 좀 강조하고 싶고요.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단기적인 대응 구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이 구간 말씀드리기 전에 혼자 하는 게 어렵다, 좀 더 자세하고 디테일한 대응법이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자, 휴림 로봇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하나 주시면 제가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그리고 향후 계약 일정, 그리고 이제 목표가 어디까지 보면 되는지 관련된 이 모든 내용이 담겨있는 대응 리포트 제가 직접 만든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좀 해드릴 테니까, 자, 앞으로 이렇게 급등락이 심해진다라고 해서 불안해하지 마시고 네이버 종토방 절대 가지 마세요. 자, 제가 드린 이 리포트대로만 잘 대응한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정말 큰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단기적인 대응 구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제가 선을 여러분들 두 개를 그려놨습니다. 하나는 1,800원이고 하나는 1,600원입니다. 자, 정확하게 여러분들 이 구간 안에서만 대응을 잘 해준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설령 이런 구간에 물려 있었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수익 이상으로 나올 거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이거를 이탈할 때 어떻게 하는지, 이거를 넘어서는 상승 흐름이 나올 때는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 모든 대처법, 자, 이 대응 리포트 안에 모두 담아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분할로 대응을 잘해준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큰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 김 대표가 여러분들 위해서 지금 이렇게 대응 리포트 소개해드리고 있고, 자, 단기 대응법도 열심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따봉 좋아요 하나랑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댓글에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감사라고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자, 이 대응 리포트 빨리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가 꼭 달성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여러분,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따봉 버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에 감사라고 써주시면 여러분께서 제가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급등 현재 예상하고 있는 진짜 진짜 대박 종목, 여러분들께 대박 종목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제가 올해 초에 한미반도체 얼마? 16,000원대, 그리고 이제 제가 에코프로도 이제 추천을 해드렸는데 언제 해드렸냐? 제가 이 구간 55만원대에 제가 이때 추천을 과감하게 추천을 한 사람이에요. 가장 최근에 이런 솔트룩스도 7월달에 22,000원대에 제가 추천을 해서 잡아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여러분 유튜브 보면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고 나오는 종목들마다 뭐 자기가 바닥에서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수익이다, 왜 안 샀냐, 이런 근거 하나 없이 진짜 말로만 분탕질하는 말분이들 굉장히 많아요. 그쵸? 저는 다릅니다. 긴 말 필요합니까? 제가 진짜 이 종목들 바닥에서 다 잡아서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께 정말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제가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얼마? 3배 이상 초급등 예상되는 그 대박 종목, 그 대박주, 진짜 여러분 저도 기대가 정말 많이 되는데 진짜 이게 대박입니다. 이게 대박인데 바로 여러분들께 종목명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박 기회는 꼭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게 제가 여러분들께 직접 문자 보낼 때 이용하고 있는 문자 사이트, 여기 문자 받아 보이시죠? 여기 검색하면 나옵니다. 이 한미반도체 제가 언제 정확하게 3월 17일, 3월 17일에 잡아서 그 당시 제가 선착순 500명에게 이 한미반도체를 17일에 잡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문자 사이트 있는 그대로 발송 내용 있는 그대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이름 보시면 문자 받아 있고, 자, 여기 김현석 대표 보이시죠? 제 이름 여러분 눈으로도 확인될 겁니다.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포토샵 안 되고 조작 안 되는 거 여러분들께 한번 강조를 좀 해드리고 싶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어때요? 3월 17일 정확하게 이제 제가 12시에 이 시간에 이제 보내드렸는데 이때가 무슨 시간이죠? 점심시간이에요. 누구나 편하게 매수할 수 있는 시간. 제가 사용하는 개인 연락처 9952-6336 보이실 거예요. 여기 위 번호랑 똑같죠? 제가 이 개인 번호로 선착순 500분께 제가 이 한미반도체 얼마? 23,000원 이하에 잡으셔라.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말씀드렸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 모든 게 다 증명이 가능합니다. 근거 없는 소리는 하지 않아요. 원래 제 성격이 이래요. 목소리만 봐도 알잖아요. 전 무조건 직진입니다. 직진. 돌격. 사실만 여러분들께 말씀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때 여러분 제 문자 받아 500분 지금 수익이 어느 정도예요? 상상도 할 수 없다. 아무튼 겁나 수익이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또 뭐가 있었죠? 에코프로 있었죠. 이 에코프로는 제가 5월 달에 이렇게 꺾이고 있을 때 한참 공매도 얘기가 나오면서 더 이상의 고점 갱신은 없다 라는 내용이 많이 나오고 있을 때 제가 과감하게 추천해드렸던 종목이에요. 뭐라고 드렸냐? 다시 한 번 더 제 문자 내용 보여드리면서 검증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55만원 이하에 매수하셔라. 에코프로 보이시죠? 제가 언제? 5월 18일 이때도 정확하게 12시에 보내드렸습니다. 제 연락처 확인되시죠? 9952-6336. 정확하게 620분이 이 종목 받아갔다라는 겁니다. 이분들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수익 받죠? 근데 여기 잘 보시면 1차 목표가 얼마? 제가 이때 당시 100만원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2차 목표 얼마? 130만원 돌파하면 다시 한 번 더 공지하겠다. 이 당시 공매도 얘기가 나오면서 에코프로는 끝이다, 2차 전지 끝이다 라고 얘기할 때 과감하게 100만원 예상한 사람이 누구? 바로 저 김 대표예요. 말도 안 되는 자리에서 흐름을 정확하게 이거 이런 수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특별해서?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종목 결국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2차 목표 130만 원 돌파했죠. 자, 마찬가지로 다음 종목 솔트룩스 7월에 보내드린 이 대박주 솔트룩스도 한번 제가 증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솔트룩스 제가 직접 문자로 보내드린 그 내역이에요. 발송일 7월 11일 정확하게 이것도 12시에 보내드렸습니다. 저는 항상 이 시간에 드려요. 왜? 그렇게 해야 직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도 모두 다 쉽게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점심시간에 매수할 수 있는 10초의 시간도 낼 수 없다? 주식하지 마세요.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저는 알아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간절하실 겁니다. 간절하기 때문에 내 계좌 복구하고 싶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거잖아요. 여러분들도 이런 대박주 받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이 솔트룩스 689분에게 보내드렸어요. 자, 1차 목표 얼마? 35,000원, 35,000원 달성했죠. 그리고 현재는 이 2차 돌파까지 이미 성공을 하고 제가 이미 제 공지까지 보내드린 상황이에요. 아시는 분들이 이제 아실 거예요. 저는 말씀드린 대로 다른 유튜버들하고 다르게 무작정 아무 근거도 없이 증명 하나도 하지 못하면서 제가 막 그때 말씀드렸다, 내 말 들었으면 수익이다, 왜 안 샀냐 이런 말씀 안 드립니다. 저는 그때 당시 시청자분들도 다 시청을 하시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을 말하지 않는다. 자, 여러분 이번에 제가 이러한 대박주 다음 종목이 현재 대기 중인데 8, 9월달 대기 8, 9월달을 바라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대박주 차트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이게 대박주예요. 이 종목 이렇게 길게 바닥에서 이런 흐름을 보였는데 정확하게 2017년도부터 이렇게 매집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무려 언제까지? 6년 동안 매집이 된 종목이다. 자, 거래대금 보이시나요? 이제 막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막. 제가 뭐라 했죠? 이 대박주 얼마 간다고요? 3배 이상 본다. 기간 얼마? 한 달 안에 3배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쉽게 차트로만 봐도 주식 좀 해보셨다 하는 분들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상단의 장기 이평선까지만 올라가줘도 3배입니다, 여러분들. 이 주식 이렇게 거래대금이 나왔는데 아직도 주가는 출발을 안 했다. 그 자리에 있다. 빨리 잡아가야 됩니다. 제가 괜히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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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하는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들. 정말 대박이라는 겁니다. 나 한미반도체 에코프로도 못 잡았고 2차전지로 핫했던 종목 금양도 못 잡았다. 심지어 이 솔트룩스도 못 잡았다. 모두 놓쳤다 하시는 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전혀 있다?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종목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종목이 될 거로 생각이 됩니다. 자, 긴 말씀 안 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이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부자라고 보내주세요. 문자 한 통씩 주시면 제가 딱 선착순 몇 명? 300명에게만 제가 한미반도체, 에코프로, 솔트룩스 증명해 드렸던 것처럼 딱 이 300분께만 이거 종목명 뭔지 문자로 발송해 드릴 겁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을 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제가 과장 좀만 더 보태면 여러분, 이번 종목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종목도 이제 마찬가지로 제가 1차 목표가 달성이 되면 영상에다가 제가 공개적으로 종목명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내가 김현석 대표가 사라고 할 때 문자 하나 보낼걸, 그때 보냈으면 내가 얼마나 벌 수 있었던 거야 라고 하면서 후회해도 소용이 없다. 선착순 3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이 종목 이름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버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따봉 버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좀 남겨주시면 너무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